일하는 대구 시민과 함께하는 대구노동권익센터.
상시 근로자 수에 따라 적용되는 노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인 미만 사업장.
5인 미만을 포함한 모든 사업장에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근로기준법은 근로계약서, 최저임금, 퇴직금, 주휴수당, 4대 보험, 해고예고수당, 출산휴가 및 육아휴직이 있습니다. 주휴일은 상시 5인 미만 사업장에도 적용이 됩니다. 주휴일이란 1주간의 소정근로시간을 만근한 자에게 일을 하지 않아도 1일의 유급휴일을 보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휴일은 다음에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해야 발생합니다. 첫째, 소정근로시간이 1주 15시간 이상일 것. 둘째, 1주간의 소정근로일을 만근할 것. 셋째, 주휴일 발생 당일에 재직 중이어야 할 것. 주휴수당이란 주휴일의 통상적인 근로일의 하루치 시급을 주급과 별도로 산정하여 지급해야 하는 금액입니다. 일주일에 평균 1회 이상의 유급휴일, 주휴일을 주어야 합니다. 주휴수당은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2024년 최저임금은 2023년 9,620원에서 2.5% 인상된 9,860원입니다. 매해 최저임금은 최저임금위원회를 통해 결정되며 고위공무원 및 노동 분야 교수 및 연구자들로 이루어진 공익위원 9명, 노동조합의 추천으로 임명되는 노동자위원 9명, 고용노동부 장관이 지정한 전국적 규모의 사용자 단체가 추천한 사용자위원 9명으로 구성됩니다. 주요 부처의 국장급 공무원으로 구성된 특별위원 3인이 존재하지만 의결권은 없습니다. 현재 2025년 최저임금이 최저임금위원회를 통해 의논 중입니다. 주 15시간 이상 근무 시 4대 보험에 의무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4대 보험에는 산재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건강보험이 있습니다. 해고 시에는 30일 전에 예고해야 합니다. 예고하지 않았을 시 31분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하는데 이를 해고예고수당이라고 합니다. 5인 미만 사업장이라도 6개월 이상 근무했다면 육아휴직이 가능합니다. 출산 전후 90일간 휴가를 부여해야 합니다. 한 자녀당 최장 1년의 육아휴직을 부여합니다. 1년 이상 근무 시 31분 이상의 평균 임금을 퇴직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퇴직 후 14일 이내에 지급해야 하고 직전 3개월 급여의 1일 평균 임금의 31분입니다. 수령 액수는 재직 연수에 비례하기 때문에 연수만큼 퇴직금을 곱하면 됩니다. 오늘은 5인 이하 및 이상 사업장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근로기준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대구노동권익센터였습니다.